가느다란 비가 내린다. 바람이 세차게 불며 여기저기 빗살을 뿌린다. 온 산촌 초목이 비에 젖었다. 가느다란 빗방울이기에 우산 없이 그냥 집을 나서면 낭패를 당하기 쉽다. 가랑비에 바지가랭이가 젖듯 가는 빗줄기는 머리 정수리에서 발등 아래까지 서서히 잠식해온다. 마치 독가스인 양 소리 없이 젖어들어 온몸을 오들오들 떨게 한다. 한 여름, 이제 이월이니 초여름이다. 여름의 길목 앞자락에서 가느다랗게 내리는 빗줄기를 바라보면서 문득 가슴 저 밑바닥에 스멀스멀 기어올라오는 존재에 대한 물음을 스스로에게 던져본다. 왜 사는가? 무엇을 위해 일하는가? 지금 나의 즐거움은 어디에서 찾을 것인가? 먹기 위해 살고 있는가? 살기 위해 먹고 있는가? 구십이 된 노파는 곁에 백세 살이 된 노파를 보고 한심한 듯 눈길을 보내며 한마디 던진다. 저 노인은 백세 살이야. 아이고 징그러워. 왜 사는지 몰라. 죽지 못해 산다는 말에 진심이겠지. 왜 사는 걸까? 구십이 되어 백이 되어 할 일도 없이 사는 자신들은 스스로 식충이라 부르며 어쩔 수 없이 사는 고령의 노인들. 그들의 젊음의 시절은 꽃다웠다. 그들도 수없이 많은 꿈을 꾸면서 자신의 삶을 열정을 불태우며 살았을 거다. 먹고 싶은 것도 많았을 거고 가고 싶고 보고 싶은 것도 많았을 것이다. 그리고 무엇인가 이루고 싶은 꿈들도 많았겠지. 하지만 지금은 누군가에게 의지하지 않고는 살 수 없는 가련한 몸이 되어서 수치심도 어쩔 수 없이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삶의 목표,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흐르는 세월, 늘 높이 날아 멀리 보라고 누군가 얘기하지만 끊임없이 비상을 꿈꾸면서 추락을 반복하는 우리의 삶, 왜 사는 것일까? 무엇을 하며 살 것인가? 어떻게 사는 게 후회 없는 삶일 것인가? 비가 소리 없이 가늘게 내리는 저녁 같은 아침에 생각하는 인생이다.